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허구 이야기 소개하는 날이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버프부터 확인해야겠죠. 필살기 공격을 좀 이용을 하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어, 아군이 필살기 공격을 사용할 때 때라고 하니까 음... 일단 여기는 바람하고 양자 넣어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히아킨하고 이제 카스토리스 쓰란 얘기 같은데 한번 써봅시다. 얼마나 괜찮은지 보고 판단해 봅시다. 여기에다가 어 우리 개척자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놓고 여기다가 어 속도가 증가한다. 음 전투 스킬을 발동해 적을 공격할 경우 한기 전투 스킬 관련이네요. 이거는 어 메아리를 소모해 가하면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 메아리를 소모해? 메아리? 메아리가 뭘까? 아, 적이 임의의 유닛에게 처치되면 모든 아군에게 메아리 일 스택, 메아리를 소모해 가는 피해 육십 퍼센트 증가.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는 전기랑 전기랑 물리네요. 음, 전기랑 물리라? 딱히 없긴 한데 대충 그냥 더르타팟을 넣어야 되나? 그래야겠는데? 그래서 얘가 낫겠지? 빙글뱅글이 낫겠죠? 완매냐 로빈이냐? 완매냐 로빈이냐? 아니면은 약점을 부여한다? 전기, 전기. 어, 모르겠네. 일단 이렇게 넣어놓고 그냥 돌려보고 안 되면은 그때 뭐 바꾸면 되니까. 음, 이렇게 일단 들어가서 합시다.
봤어? 이게 사양 업 향이 피어오르. 공연을 시작합니다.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로빈이 있으니까 물리 데미지?
열려라 참깨.
음, 괜찮은 것 같아.
빙글빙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요렇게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한 것 같은데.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약점은 없어도 아마 다 뚫리지 않을까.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빙글빙글. 물결 메아리. 하. 에브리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영사도 진짜 세다.
열려라 참깨. 빙글빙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에브리르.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에브리르.
확실히 전투 스킬 포인트가 안 되니까 이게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더르타 접대인 것 같긴 하네.
빙글빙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에브리르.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빙글빙글.
벌써 팔 퍼센트밖에 안 남았네. 아, 근데 아프긴 아프다.
망가질 수 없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생각보다 많이 아픈데?
에브리르.
거뜬하네, 사만 점.
사람이 많으면 음. 정의를 위해 복수를 뜨고 후원하라.
음, 여긴 약점도 있고 히아킨이 속도 빨라서 뭐지 공격도 많이 하고 할 거라. 이 용가리는 끊어주면 좋긴 한데 알아서 끊기네. 애들 알아서 죽어가지고 알아서 끊기네요.
딱 기다려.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우린 할 수 있어. 불가능은 없어. 이곳에서 쉬는
아니 왜 구석에 있는 애한테 이를 쓰는 거야? 세 명 맞게 좀 쓰면 안 돼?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이거 이카가 데미지가 장난 아닐 것 같거든? <laughs> 딜 봐.
좀 아프네요. 새 생명을 포옹하여.
끝났겠는데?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아, 한, 한 웨이브 더 남았나? 한 웨이브 더 남았구나. 이것도 그냥 용 소환하는 대로 바로 끝날 것 같은데?
넌 할 수 있어. 기억력이 나쁘네. 다들 기다린다고.
<laughs> 근데 딜이 씨, 말이 안 된다. 이러고 또 히아킨 궁 쓰면 또 히아킨 궁 돌고.
새 생명을 포옹하여.
어, 히아킨 궁 안 쓰네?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히아킨 궁 쓰고 이카가 이제 한번 대가리 박치기 하고 그러면은 거의 다 죽었을 듯? <laughs> 하하하, 딜 봐 진짜. 이거 용발이 터지기 전에, 아, 용발이 터졌네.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터지긴 터졌네. 개빠른데? 뭐지? 기존의 추공 애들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좋은 것 같습니다. <coughs> 이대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개꿀인데? 물리에다가 얼음까지 다 들어있어. 이대로 가면 될 듯? 보유하지 않은 약점 속성을 공격해도 강인성을 감소시킬 수 있다. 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것도 나쁘지 않았네. 요것도 어찌 됐건 지금은 약점 다 맞으니까 그냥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사양 업. 향이 피어오르고 공연을 시작합니다.
로빈 건 안 써도 되는데 그냥 그냥 이제 안 쓰면 섭섭하잖아.
좋아해 합주. 열려라 참깨.
물결 메아리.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빙글빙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제 슬슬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이제 한 방에 다 가겠는데? 전이도 켜졌지. 로빈도 궁 쓰고 있지. 아깝다. 여기에다 이 써진다 진짜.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좀 더 애들 센 애들 있을 때, 그치? 승로천이 이런 애 있을 때 저거 이 스택 썼어야 되는데.
빙글빙글!
좀 아깝긴 하지만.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백날 잠복하세요. 어차피 전체 공격이에요.
망가질 수 없지.
<laughs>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어, 딜 봐 진짜.
빙글빙글! 심신 깨끗이.
아니, <laughs> 전체 공격이라서 숨는 게 의미가 있나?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원래는 타겟팅 안 되는 거 맞겠지 저거?
생각을 넓혀봐.
맨날 자동 돌리다 보니까 저게 진짜 이제 타겟팅이 안 되는 건지 그거를 좀 모르긴 하거든요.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맞겠지 뭐. 근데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보잘것없군요. 어! 시련을 받아들이죠.
다시 우리 턴.
물결 메아리. 생각을 넓혀봐.
시련을 받아들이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빙글빙글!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생각보다 아젠티는 좀 많이 튼튼한데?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딜이 상당히 많이 박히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았어.
망가지겠어.
전투의 예절.
생각을 넓혀봐. 빙글빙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시련을 받아들이죠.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빙글빙글!
보잘것없군요.
진심을 깨끗이.
보잘것없군요.
왜 평타 썼지? 이 안 쓰고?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깨구리를 생각을 넓혀봐. 빙글빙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깨구리를
어, 싹 정리되고 깔끔하게 다음 판 깔고 다시 이 써주고 깔끔한데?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빙글빙글!
필사도
캬! 좋아요, 좋아요.
사람이 많으냐? 설득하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 일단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
별거 없겠죠? 그냥 용이 브레스 쓰면은 다 정상화 나는 거야. 좀 아쉬운 거는 여기서 용이 좀 더 속도가 느려야 되는데 속도가 너무 빨라서 좀 위에 온다는 게 좀 아쉽긴 해. 원래는 이제 카스토리스나 이제 히아킨 턴이 와가지고 어, 힐해가지고 용을 더 많이 쓸 수 있으면 좋은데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너로 정했다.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사실 오토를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긴 해요. 내가 컨트롤하면 저렇게 안 할 텐데 약간 이런 소리, 이런 생각하면서 계속 하니까
원하는 걸 드리죠. 새 생명의 포옹입니다.
용을 최대한 살리는 쪽으로 좀 메커니즘을 짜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 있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용은. 적당히 브레스 쓰다가 Q로 딱 끊어주는 그런 행동을 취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갔다가 냈다 대가리 그냥 박아서 그냥 어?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불가능은 없어.
용가리 폭발시켜버리니까 그게 좀 아쉬운 점.
다들 기다린다고.
어, 또 세다.
내가 있잖아. 새 생명의 포옹입니다.
나이스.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이곳에서 시들기를. 원하는 걸 드리죠. 새 생명을 포옹하여.
<laughs> 근데 미미랑 좀 잘 맞았네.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이카 딜 얼마나 나와줄라나? 오,
전 괜찮아요.
진짜 이카가 보면 볼수록 말이 안 돼. 저거는
새 생명을 포옹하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햇볕을 쬐어요. 전 괜찮아요. 이곳에서 시들기를. 새 생명을 포옹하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깔끔하네. <laughs> 팔만 점 이번에도 맛있게 찍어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보상 맛있게 먹어보고, 이번에 초기화가 됐나? 어, 안 됐네요. 이대로 그냥 두는 게 맞을 듯. 어, 이대로 두고, 어, 또 일단 수령할 것은 수령하고. 자, 그럼 오늘 끝났는데, 확실히 기억 애들이 좀 좋은 것 같은 게 망각의 정원, 뭐 허구 이야기, 종말의 환영, 그냥 다 그냥 두각을 보이고 있어. 그냥 다 좋아. 그냥 어디서든 다 쓸 수 있어. 그냥 옛날에는 약간 망각의 정원에서 쓰던 캐릭터들은 어, 허구 이야기에서 좀 쓰기 힘들어서 어, 히메코나 막 그 더르타 말고 그냥 헤르타 사용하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거에 비해서 확실히 이제는 그냥 만능 육각형인 것 같아. 캐릭터들이 나오는 게 지금 다 좋은 것 같아. 음. 점점 사기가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이게 인플레인가?
지어낸 이야기겠지.
어. 어쨌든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스펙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은 여기서 보자.
이야기 들어볼래? 너한테?
여기에서 캐릭터 상세 누르면은 편하게 파티별로 볼 수 있죠. 어, 이제 스펙은 이렇고요. 예, 광추는 전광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십, 십 다 찍어줬고, 음, 학자 세트에다가 이제 이즈모 써주시고 명함입니다. 명천 헤르타였고요. 그리고 헤르타 같은 경우에는 더르타였고요. 네, 헤르타 같은 <laughs> 경우에는 이제 어, 한 요 정도 스펙에다가 어차피 뭐 이거 뭐야 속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피해만 보면 되잖아. 어, 요렇고 이제 천재들의 휴식 착용하고 있고요. 다 찍어줬고, 그다음에 유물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쓰던 거 그냥 그대로 쓰고 있어서, 그런데 아마 똑같이 뭐 이즈모 같은 거 껴도 되고 아니면은 더 좋은 게 있으려나? 도람 같은 거 껴도 되고 아니면 뭐 치가냐 껴도 되고 뭐 아무거나 껴도 되는데 어쨌든 지금은 옛날에 끼던 사이소토의 대공 끼고 있습니다. 근데 참 잘 써먹는 것 같아. 옛날에 처음 딱 세팅해줄 때 딱 캐고 그 다음에 딱 안 건드렸는데도 지금까지도 잘 활약하고 있는 거 보면은 충분히 밥값은 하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헤르타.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공짜로 오 돌까지는 해주죠. 네, 오 돌까지는 해주니까 어떻게든 하나 뭐 어디서든지 건져가지고 육 돌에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르타였고요. 다음엔 로빈. 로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냥 전광에다가 이제 다 찍어줬고요. 유물 같은 경우에는 공이 세트, 네, 공 세트 두 개 끼고 그런 다음에 루샤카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돌까지 해줬는데 그냥 명함까지 명함만 하려다가 일 돌이 좋대. 그래서 일 돌 했다가 또 이 돌이 또 좋대. 그래서 이 돌까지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다시는 안 당하겠다 해가지고 히아키는 일 돌만 했습니다. 이 지금 뭐 이 돌이 뭐 좋다 뭐 어쩌고저쩌고 속도가 많이 올라간다 하는데 됐고 그냥 이 정도만 하기로 하겠습니다. <laughs> 돈 너무 많이 들어 진짜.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격파가 이제 그 백오십 요거에 맞춰서 제가 세팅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속도 땡겨서 그냥 백사십육 요 정도만 해줬습니다. 예. 그리고 전광 끼고 있고요. 이거 말고 이제 저 뭐였더라? 나찰 광추, 예, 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저는 깔맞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다 찍어줬고 얘도 마찬가지로 격파 세트 끼고 있어요. 그냥 반디, 어, 세팅 해주다가 반디가 한 백팔십에 한 요 정도 <laughs> 되거든요. 예, 반디 세팅 해주다가 남는 유-, 성유물, 성유물이 아니라 유물 이제 그냥 갖다가 끼워주는 상태입니다. 일 돌까지만 해줬고요. 이것도 뭐 사십만 원 갤러건이 뭐니 해서 일 돌 한 거긴 해. <laughs> 어, 일 돌하면 다르겠지 음, 하고선 일 돌 해준 거긴 합니다. 어찌됐건 예, 이렇게 일 파티였고요. 그 다음 다음 어, 카스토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속도는 이제 그 세트 때문에 한 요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리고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피해 한 요 정도만 찍었습니다.
그리고 전광 끼고 있고요. 용가리가 나오냐 왜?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뭐야 이 스킬들은 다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속도 이 시인셋 때문에 어, 구십 미만, 구십오 미만으로 찍어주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습골지 껴줬습니다. 예, 이렇게 세팅해줬고, 그 다음에 돌파는 하지 않았습니다. 명전입니다. 다음 어, 트리비, 트리비입니다. 음, 트리비도 마찬가지로 시인셋 끼고 있기 때문에 속도 구십오 미만으로 맞췄고, 어, 뭐 치화학이랑 치피 어느 정도 맞춰줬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전광 껴져 있고,
투리엔 투리논, 누가 이렇게 신 걸 먹은 거야?
그리고 이제 스킬 같은 경우에는, 예, 행적 같은 경우에는 다 찍어줬고, 마찬가지로 시인 세트에다가 습골지 끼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 트리비 일 돌은 예외임. <laughs> 중요하죠. 트리비 일 돌. 네, 트리비 일 돌까지 해서 마무리 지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찰나를 낄까, 이제 기억은 영원히 막을 내리지 않는다, 이거 심혈광추 낄까 하다가 어, 치명타 피해도 올려주고, 그리고 뭐 기억정령이 이제 내가 이 스킬을 안 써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투 스킬 이 스킬을 써서 이제 스-, 그 스킬 포인트, 전투 스킬 포인트를 먹어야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삼 턴에 한 번씩. 그래서 그냥 차라리 미미가 계속 살아있으면은 굳이 전투 스킬을 쓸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래서 이 광추를 했습니다. 예, 이 광추가 조금 더 저는 좋아, 좋은 것 같아서 이걸로 했고, 그다음에 행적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정도 띄워줬고요. 그리고 속도 셋 이 셋에다가 이제 습골지 끼워서 체력을 어느 정도 많이 올려줘서 이제 카스토리스 서포트로만 쓸 수 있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돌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토리 밀면은 육 돌까지 해주니까, 예, 육 돌이고요. 다음 히아킨입니다. 히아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속도 이백을 찍어야 되죠. 근데 인게임에서 어, 전투 들어가서 찍어도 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이백 딱 맞출 필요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씨피만 더 챙겨줬으면 좋겠는데 그냥 저는 씨피는 좀 포기하고 그 효과 저항 오십을 챙겨줘서 이제 표절을 행적과 함께 해가지고 백을 만들어준 상태입니다.
말랑말랑해.
이게 아마 여기 있죠. 예, 히아킨의 효과 저항이 오십 증가한다 해가지고 이제 백 퍼센트 만들어져서 면역 상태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광추 같은 경우에는 전용 광추, 이거 효과를 보니까 어 이제 카스토리스랑 쓰려면은 안 뽑을 수가 없겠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뽑아야겠다. 처음에는 이제 이 시밀광추로 대체를 할까 생각을 좀 하다가 음, 요 에이치피 소모하는 거 보고 아, 이거는 뽑아주는 게 맞겠다 해가지고 뽑아버렸습니다. 그리고 행적 같은 경우에도 다 찍어줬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전, 여전사 사 세트에다가 거목 세트 해가지고 사, 이 세트 맞춰줬고요. 그리고 이제 체력 증가가 있길래 아, 이거 좋은 것 같은데 라고 바이럴 당해서 결국 일 돌을 해버렸어. <laughs> 원래는 참고선 이제 다른 거에다가 좀 투자를 더 해줬어야 됐는데 이 돌도 또 좋대. 일 돌 하니까 이 돌이 좋대. 또 이 돌도 좋대. 그래서 나는 어, 개소리 하지 말아라. 어, 그냥 나는 일 돌만 하겠다 하고선 일 돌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허구 이야기 잘 해봤는데요. 어, 허구 이야기 편하게 그냥 이번 엠포리어스 캐릭터들 다 뽑았다면 어, 편하게 어, 하셨을 것 같고, 어, 아니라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